여기 풍력발전소 거긴가 보네. 약간 지금 네 옷하고 그거 보니까는 약간 땅 보러 가는 약간 부잣집 아줌마 같아.
어, 아줌마? 자기야,
자기야 미안. 내가 실수를 했다.
내가 아줌마 같아?
근데 요즘 자기야 솔직히 말할게. 요즘 너무 관리 안 하는 것 같아. 옛날에는 착실히 운동도 하고 막 다이어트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너무 날 편하게, 편하게 만나는 것 같아.
자기야, 그럼 자기는 나를 위해서 뭐 하는데?
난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돈을 벌지.
내일부터 다시 할게.
<laughs> CEO, 시큐어 에이전시 직원 구해.
어, 다 왔네, 다 왔어.
내리고 그 핸드폰 열어봐.
응.
핸드폰 열면은 그 3시 방향에 있는 시큐어 에이전시 그거 받아봐.
3시 방향 CQ 에이전시? 어, 오케이.
그거 들어와. 오케이.
됐어.
이제 너는 내 직원이야.
왜?
가서 이제 일해야지. 들어가 여기.
아니, 난 내 관리만 하면 된다며.
아니야.
우와! 이거 자기 거야?
자기야, 내 벙커야.
우와! 싸부자였네. 자기야,
근데 나도 여기 처음 와봐. 사놓고. <laughs> 존나 신기하네.
<laughs>
와, 개신기하다 여기. 와, 여기가 벙커래.
처음 와봐?
나도 잘 여기 안 와봤어.
왜 안 와봤어?
몰라, 나도 이거 업데이트되고 안 해봤어.
어, 기침한다.
와, 여기 드릴링 머신 있다. 자기야, 이게 기계가 뭔지 알아?
뭔데?
이거 내 공과 나온 이 김박사 선생님 알려주면 이 드릴링 머신이라고 이거 해가지고 이게 드릴 해가지고 냈다 꽂아버리는 거야.
현미경. 네.
철 그냥 개뚫어버림.
누구를? 김 박사를?
아니 날 말고 <laughs> 철을.
저기 누워봐, 여기에.
여길 누워보라고? 왜? 내 배때기 뚫어버리게?
응.
여기 침실도 있네. 개쩌네.
어디?
그거 뒤에.
자기야, 일로 와봐.
설마. 아, 자기야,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자기야.
자기 일로 와보라고.
자기야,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아니, 와봐.
자기야.
자기야, 이불 좀 갖고 와.
잠깐만. 자기야.
응?
솜이불?
어, 솜이불로. 오리털.
오리털?
음,
잠깐만. 자기야.
응?
오리털은 말고 거위털은 있는데 거위털 괜찮아?
어, 쌉 가능.
쌉 가능? 알았어, 잠깐만.
응.
자기야.
응?
내가 그 위에서 라면 부셔 먹다가 스프 흘려가지고 좀 라면 스프 냄새 나는데 괜찮아?
그럼 자기야 아가리 닥치고 좀 선풍기나 끄고 나가.
잠깐만. 자기야, 이거 못 꺼.
알았어, 자기야.
어?
불이나 끄고 나가.
어. 아이씨, 나 잘라 그랬네.
불 꺼!
예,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불 꺼!
불?
그래!
이거 불 못 꺼, 이거.
야, 저기 들린 소리 좀 그만 나게!
잠깐만, 잠깐만.
잠을 잘 수가 없잖아!
<laughs> すごいじゃねえか.
자기야, 오늘 어떤 비행기 태워줄 거야?
저가 항공이라 가봐야 알아. 어, 여기 있다.
어, 깜짝이야.
여기 있네, 비행기.
어? 어, 되게 이쁘게 생겼네.
오늘 이거 탈 거야.
자, 내가 운전해볼게.
알았어. 먼저 타. 그렇지.
자기야, 기다려봐.
운전 잘할 수 있어? 그렇지. 오, 돌리고. 가자.
자기야, 하늘 어떻게 날아?
이거 오른쪽 넘패드 5번 눌러. 그렇지. 그래서 G 눌러.
어, 좋아.
G 눌러봐, G. 그렇지. 이제 바퀴 넣었어. 오케이.
오!
오. 자, 이거 위로 올리려면 5번 눌러. 야야야야야, 위로 올리라.
자기야. 자기 비행기 하나 더 없어. 나 한 번만 다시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야, 비행기다!
야, 간다!
아니, 오빠! 오빠!
<laughs>
아, 뭐해! 아씨!
아, 개세네? 아, 내 비행기. 아, 비행기가 지네? 개빡치네. 아, 또 불러야 돼.
아니, 언제 기다려?
아,
샴샴하잖아!
기다려봐. 금방 와.
아, 항상 이런 식이야!
뭘 또 <laughs> 항상 이러. 왜 또 헤어지자 말하게? 뭐? 왜?
짜장면이야, 진짜, 씨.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잡지 않을 거야?
툭!
어?
그렇다면 어쩔래?
왜 안 잡는데? 날 사랑하지 않아?
사실 난 너 요즘 너 때문에 많이 지쳐.
왜?
너 너무 다혈질적이야.
그래서 헤어지겠다는 거 뭐야? 어?
일단 지금 서로 너무 흥분해 있으니까
아니, 얘기나 좀 해보자.
좀 시간을 두고 얘기하자.
아니야, 시간을 줄 때가 아니야.
그리고 그렇게 위에서 나 쳐다보는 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내, 내가 그걸 어쩌라고.
힐 내려와 빨리. 아, 미안.
오빠,
응? 진솔하게 얘기해보자.
그래, 진솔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그래.
이 달빛 아래 얘기를 해보는 거야.
그래.
자, 얘기해.
그래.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나한테?
나는 다 괜찮은데 네 성격이 너무 다혈질이야. 어? 조금 화를 좀 덜 냈으면 좋겠어. 난 그거 하나면 돼.
근데 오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오빠가 날 화나게 하잖아.
어.
근데 어떻게 화를 안 내? 화를 안 내면 내가 병들어 죽어. 화병 나.
근데 그걸 이제 어느 정도 참을 수 있어야지.
오빠 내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뭐야?
그러니까 화를 참을 수도 있어야 돼. 응?
오빠, 나 참고 많이 참았어.
어. 많이 참았어?
나 오빠 오늘 보려고 이렇게, 어? 완전 이쁘게 하고 나왔는데 오빠는 어떻게 나한테 관리를 안 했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어? 내가 족같아?
<laughs>
오빠? 내가 만만하냐고.
어허, 그런 말 쓰지 말라 그랬지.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말, 함부로 쓰지 말라고. 왜 그러는 거야? 어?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그래서
너는 내가 말한 거 지켰어?
뭘 했는데? 무슨 말을 했는데?
말 험하게 하지 말라 그랬지. 그리고 화 좀 참으라 그랬지.
오빠가 오빠가 화나게 하잖아.
나도 내가 너를 화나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걸 어떡해.
근데
어? 운전을 잘 못해서.
그러면은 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어?
항상 날 기다리게 하잖아.
뭘 기다리게 해. 뭐 어떡해.
어?
나도 기다리잖아.
맨날 맨날 쭉쭉 빵빵한 여자 있으면 지켜보고 어? 내가 그때 놀이동산에서 비키니 입은 사람 못 봤을 줄 알아? 이 나쁜 놈아?
아, 그걸 봤다고?
어? 너는 맨날 내가 한눈 팔면 니나 맨날 한눈 팔고 어? 그게 내가 만만한 거지 뭐야? 안 그래?
잠깐만.
뭐해? 뭐 하냐고?
아, 잠깐만, 담배 말려가지고.
담배 끊기로 했잖아!
아! 알았어, 미안. 아무튼 넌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그래서
오빠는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잡은 적 있어?
넌 그러면 내가
내가 좋은 게 아니잖아. 그게. 어? 나는 오빠를 좋아했는데 오빠는 <laughs>
아씨!
찌질 짜지 말라고 했지! 오빠의 그 찌질한 모습이 너무 싫어! 오빠의 그 찌질한 모습이 싫다고. 어? 울지 마. 뒤지게 마주골로 울음 그칠래? 아니면 그냥 그칠래?
뚝!
오케이.
뚝!
가자, 오빠.
야 놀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레저도 야 놀자. 숙박도 야 놀자.
저뜨까 야 놀자. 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오빠 우린 천생연분인가 봐.
그러게. 또 이런 부분에서는 또 말이 통하네.
그러게.
어허, 이렇게 알아가는 거가 연애 아닐까?
맞아. 그래도 우리가 함께여서 참 좋은 점들이 많아, 그지?
자기는 짜장면이 좋아, 짬뽕이 좋아? 하나, 둘, 셋, 짬뽕.
짜장면!
아, 괜찮아. 아직 처음이니까. 야, 다음.
어,
삼겹살 그리고 목살. 하나, 둘, 셋, 삼겹살.
어. 삼겹살!
아, 이거 봐.
아, 잘 맞네.
아, 잘 통하네.
좋네.
다음.
음, 뭐가 있지?
파랑색이 좋아, 초록색이 좋아? 하나, 둘, 셋, 파랑색.
파란색! 아!
아!
우리 천생연분인가 봐.
<laughs>
어,
뭐 생각난 거 있어?
어, 오빠는
어.
콜라야, 사이다야? 하나, 둘, 셋, 사이다.
둘, 셋, 사이다. 아! 뭔데? 야, 뭐 바로 이거 결혼식장으로 돌릴까?
어, 그것도 나쁘진 않지.
야, 이거 바로 그냥 결혼식장으로 갈까? 그냥 바다 안 가고?
오빠 그냥 우리 그 저기 뭐야 혼인신고서 쓰고 그냥 저기 요트 타 신혼여행 가자.
어. <laughs> 그래, 동사무소 가자 지금 이거. すごいじゃねえか. 어, 됐다.
오빠 안녕.
아, 어머. 안녕. 어, 눈팅이 밤팅이 된 거 봐 이거. 그냥.
<laughs> 안 돼. 나 옷 갈아입어야겠다. 편한 옷으로. 나와봐, 오빠.
나도 샤워 좀 할게.
음, 어, 편한 옷이 뭐가 있지? 음,
왜 샤워 안 돼 이거? 야, 이거 털 봐 이거. 아유, 이거 털 봐 이거. 이거 막힌 거 봐 이거. 아유, 물도 안 내려가네 이거. 왜 안 돼?
음,
나 샤워하고 싶어. 됐다.
어, 이게 좀 좋은데? 음,
Wow. Yes.
오빠, 샤워 좀 닥치고 왜 똥 싸는 거야?
어? 야. 나.
오빠,
Wow.
야, 너 우리 집에서 꺼져.
Yes. Come on. 아. 오케이.
<laughs> 야, 오빠 똥 쌌어?
다시 떴다. 야, 근데 강지야 여기 왜 뜨뜻한 물이 잘 안 나온다. すごいじゃねえか.
오빠,
어.
나 이제 오빠가 질려. 재미가 없어. 어떻게 이렇게 항상 똑같아? 응? 노잼 노잼 쌈노잼이야. 어? 입냄새나. 저리 뭐 떨어져서 얘기해.
하, yes.
<laughs> 아, 빨리. 오빠,
어.
오빠 이제 쌈노잼이라고.
그래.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래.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래서. 야. 아, 나 이제 못 참겠네. 야. 야, 까놓고 말할까?
왜?
너도 쌈노잼이야. 넌 뭐 재밌는 줄 알아? 내가 네 비위 맞추는 거 내가 지금 어? 그거만 생각하면 아유 그냥 씨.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맞춰줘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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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말 한번 족같이 하네.
말해봐. 뭐 쌈노잼? 지는? 지는?
야, 계급장 따고 맞짱 한번 뜨자.
뭐? 맞짱 한번 뜨자 그냥. 야, 우리 진짜. 아!
야, 씨.
야, 섬!
야, 야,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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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씨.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어!
야, 이 새끼야.
야!
야, 이 새끼야.
야! 아!
야, 이 새끼야.
잠깐만! 아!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그만 패, 그만 패. 씨. 죽었어, 이미 죽었어, 엄마.
<laughs> 아, 오늘 GTA 너무 보람차고 재밌었다.
와, 존나 재밌었다. 존나 유익했다.
예이.
예이 예이.
김박사 오늘 뭐해?
나 오늘
음.
몰랑. 나 근데 10시에 잠깐 뭐 해야 돼.
그래? 그래?
왜? 배그 하려고?
아니, 나 오늘 좀 쉬려고. 김박사 고생했어. 너무 재미있었어.
고마워.
고마울 것까지는 없어.
그래.
근데 진짜 이렇게 김박사 이거는 말하고 가. 지금 내 유튜브에 김박사랑 너랑 나랑 진짜 사귄다라는 엄청들이 있어.
뭔데? 아, 어?
해명, 저희는 정말 사귀지 않습니다. <laughs> 김박사 너 몇 살이야 근데?
나 너보다 한 살 많을걸?
아, 그래? 어, 진짜?
뭘 놀래?
동갑인 줄 알았어.
아, 그래?
음.
근데 너만 그렇게 느꼈던 거야? 알았어. 알았어.
뭐라고?
아니야. 나만 그렇게 느꼈나 보구나. 알았어, 강지야. 갈게.
뭘 느껴? 나 진짜 좋아했다고?
갈게, 나는. 아. <laughs> 갈게, 강지야.
김박사, 김박사,
왜?
나 좋아하지 마. 나 때문에 온 남자가 깔리고 깔렸어.
와, 뻔뻔한 거 보소.
나 나쁜 남자야.
야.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